아멘. 큰 회사의 임원을 맡고 있는 한 남자가 아침 식사를 하려고 식당 레스토랑에 들렸습니다. 입구에 들어가던 남자에게 잠시 나와서 쉬고 있는 웨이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젠장, 당장 5만 원만 있어도 문제가 없을 텐데. 이 남자는 웨이터에게 무슨 딱한 사정이 있겠거니 생각하고 식사하고 팁으로 5만 원을 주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남자 웨이터가 다시 휴식을 취하러 나온 것을 보고 그가 어떤 말을 하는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젠장, 10만 원이 필요하다고 할 걸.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오히려 불평과 불만을 쏟아 놓은 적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들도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꼭 필요한 것만 하나님 앞에 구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론도 틀리지 않게 꼭 구한 것만큼만 주셨을 때, 그때 당시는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났지만 세월이 좀 지나고 나면 좀 더 구할 걸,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여러 번 있었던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감사할 것을 가지고 불평이 되고는 합니다. 그 불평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하면은 성경은 탐욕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마음을 버리지 못하면 일평생 감사할 수 없게 되어져 있습니다. 감사와 불평은 만드는 것은 어떤 조건이나 주어지는 어떤 것이 아니라 감사와 불평을 만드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가짐의 태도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 응답에 확실히 감사를 표현하는, 그리고 감사로 끝을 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첫 번째 밥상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추석 명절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을 아는 절기가 추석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요즘에 세상에 나가면 맨 먹을 겁니다. 들판을 봐도 누렇게 익어가는 벼 이삭을 보면서 저것이 우리 밥상에 오를 것을 생각하고, 언제 지지난주인가요? 수리산을 한번 올라갔더니 참나무에 그 도토리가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흔히 들리는 얘기가 올해 도토리가 풍년이랍니다. 도토리가 풍년일 때쯤 되면 바로 밤도 풍년입니다. 밤, 도토리 이런 것들이 풍년이 될 때는 모든 열매를 맺는 나무의 열매는 다 풍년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 풍년을 이룰 때는요, 물이 넉넉하고 비가 많아서 사람들의 인심이, 물 인심이 넉넉할 때 이렇게 풍년을 맺는 것이 아니라 물 인심이 아주 각박할 때, 흉년이 들 것처럼 가뭄이 찾아왔을 때 오히려 모든 열매는 풍년을 맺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농사 짓는 집안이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여름에 논에다가 물을 댈 때에 물꽃 때문에 머리 터지게 싸우는 계절이 되면 그때에 오히려 풍년이 오는 계절이다, 이렇게 농부들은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물이 넉넉해가지고, 오히려 물이 넉넉해서 이웃과 싸우지 않고 물이 너무 철철 넘치면 풍년이 올 것 같은데 그때는 오히려 흉년이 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올해 얼마나 가물었습니까? 올해 참 가물었지요. 올해 저수지마다 거의 다 말랐고요. 물 때문에 얼마나 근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곡백과는 풍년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넉넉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모든 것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나쁜 것만도 아닌 것 같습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또 다른 열매가 있는 것을 기억하고, 넉넉하면 넉넉하다고 해서 허리띠를 풀러놓아야 될 것이 아니라 호사다말하고 허리를 조이고 근신하여야 할 문제가 있다라고 우리 어른들은 알게 됩니다. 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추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 자체가 내 수고와 노력으로 농사 잘 졌다라고 하는 민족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은 공과 과를 정확하게 구분하는데, 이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이 모든 것이 내 수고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 누구의 수고와 도움을 통해서 주어졌다라고 생각해서 그 도움이 누구냐라고 해서 그 도움이 조상이다. 이래서 이 추석이 되면 조상들이 도와서 우리가 이렇게 오곡을 누리게 됐으니 조상 앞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수고한 일을 기억하는데, 그 수고한 이가 조상이라고 잘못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상들에게 아무리 못 사는 가문이라고 하더라도 제상딸이 부러지도록 차려놓고 넙죽절하며 감사를 표현하는 민족. 다시 말하면 근본적으로 은혜를 아는 민족이더라는 거지요. 그러니 이 한민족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은 참 좋은 민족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이 모든 잘됨이 자기의 수고로 돌리지 아니하고 그 누군가의 은혜로 여길 수 있는 그런 오리엔테이션이 되어 있는 민족 위에 하나님의 복음이 떨어지니까 이 복음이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게 골짜기 골짜기마다 십자가 밑에 교회가 세워진 공동체가 만들어진 것. 이것은 우리 민족 자체가 마지막 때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구별된 택함받은 이미 민족성 중에 공로를 자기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다른 이에게 돌리고 그것을 은혜로 끌어안을 수 있고 그 은혜를 감사 표현할 수 있는 민족이 되었는데 그것이 몰라서 조상이었다 그런 말이에요. 이미 다 준비됐어요. 그래서 대상만 바꾸면 바른 신앙을 갖게 됐는데 조상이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서 하나님으로 대상을 돌리니까 이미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 어떻게 은혜를 표현해야 되는지를 이미 오리엔테이션이 다 되어 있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자리에 있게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이게 추석이에요. 그래서 추석이 되게 되면 좀 힘들어도 우리를 위하여 수고한 사람들을 기억해서 우리가 참치캔이라도 하나 사고 식용유라도 사고 사과라도 한 박스 사서 이웃들에게 돌리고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절기. 이 절기가 우리 민족에게 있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민족은 힘들어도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자기의 수고의 결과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이것이 그 누구의 수고로 인하여 오늘 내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첫째는 조상에게 제사를 지나며 그리고 이웃들에게 고마웠던 것을 표현할 수 있는 민족이 되었다는 거죠. 이건 굉장한 민족이죠. 그래서 그 대상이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었더니 이 한 민족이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우리를 위하여서 수고하는 자들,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나를 위하여 수고하는 1번이 누굴까요? 그것이 부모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찾아가는 거지요. 바깥에 나가서 살다가도 명절이 되면, 추석이 되면 나를 위하여 수고한 이가 부모라고 생각해서 부모 있는 곳을 찾아가는 겁니다. 요즘은 부모한테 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건 잘못된 겁니다. 부모한테 와야 되는 겁니다. 부모가 가는 게 아니라 부모한테 오는 겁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시대가 달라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부모가 오는 시대가 되어져 가고 있는데 원래는 감사하는 사람이 찾아가는 겁니다. 그죠? 감사할 사람이 찾아가는 거지, 감사한 사람이 감사를 수고한 사람이 찾아가서 감사를 받는 게 아니에요. 예? 부모님들이요, 움직이지 마세요. Come on, baby. 와라, 아이들아, 오라, 돌아오라. 그래서 갈 때 우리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해서 부모님의 용돈을 준비하고 사과 박스를 준비하고 소고기 중에 가장 좋은 소고기 세 근 끊어서 그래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넙죽절하고 감사 표현하는 겁니다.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부모님들 계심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사는 집이 좁아도, 아버지가 사는 집이 좀 누추해도 그래도 그 아버지 집을 찾아가서 감사하는 게 명절입니다. 이게 명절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나를 위하여 수고한 이들을 내가 알기 시작하면 마음속에 감사가 채워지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추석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그런데 감사하는데 어떤 이들에게 감사를 더 많이 해야 되는가 하면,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우리가 육적으로 우리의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우리를 낳아서 육적인 부분으로 세상적인 부분으로 우리를 양육한 부모도 귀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대로 말씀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양육하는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는 자, 주 안에서 너희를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잊지 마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혈통으로 육적으로 사람의 뜻으로 우리를 낳아서 키웠다면 영적인 부분은 주의 종들이 여러분들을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키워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난 하나님이 만든 공동체의 가정인 하나님의 교회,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함을 기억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고, 이 교회를 귀한 것으로 가정 못지 않는 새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가정으로 여기고, 이 교회를 귀히 여기고 지키고 이 교회를 섬기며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루터기와 같은 하나님의 가족들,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구속원들이 다 될 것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누구를 기억해야 되느냐? 말씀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양육하는 이들을 기억하라. 다시 말하면 강단과의 감사 관계를 잊지 마라 라고 하는 말이죠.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성경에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그들의 역사로 그 말씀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너희들을 양육하며 다스리며 권면하는 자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그들이 말하고 있는 그 교훈과 양육의 안에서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귀히 여겨라. 할렐루야. 그들을 귀히 여겨라. 여러분, 강단을 귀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부모처럼. 그래서 예전에는 강단에 서 있는 목회자들을 일컬어 영적인 아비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아버지가 먹이고 입히잖아요. 강단에서 말씀으로 먹이고 입히니 아버지의 역할을 영적으로 하는 것이니 영적으로는 아버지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이런 이들을 신적인 신앙적인 아버지다. 그래서 신부다 이렇게 부르게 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목회자를 영적인 아버지, 먹이고 입히고 나를 돌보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강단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의 가정의 형태를 이룬다. 그래서 교회는 식탁 공동체를 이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가정으로 보여지게 되어진 거죠. 이들을 귀하게 여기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갑니다. 이들을 귀하게 여기면 기쁨이 여러분에게로 갑니다. 이들을 귀하게 여기면 응답이 여러분들에게 갑니다. 이들을 귀하게 여기면 여러분에게 자유함이 갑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끼리는 이렇게 양육받은 말씀 안에서 서로 화목하라. 가정에 제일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닙니다. 가정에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화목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화평케 하라는 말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 화목한 마음이 여러분에게 자리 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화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과의 화목은 강단과의 화목입니다. 그리고 수평으로 이웃과 성도와 성도 간에 화평하고 가정과 가정 간에 화평하여 은혜가 물 흐르듯 강처럼 흘러넘치는 은혜의 저수지 만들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은 길을 가면서 조그만 장애물만 있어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어두운 길에 반딧불 하나만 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음식을 가득 쟁겨놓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 싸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좁은 집에서 먹을 것도 별로 많지 않은 것을 놓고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 추석에 감사든 인생의 감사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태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작은 것도 감사로 표현할 수 있는가 하면, 어떤 태도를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육손이 가득한 집에서도 싸움이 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랄 때를 회상해 봅니다. 싸울 때가 언젠가 보니까 없을 때가 아니라 있을 때입니다. 가물 때가 아니라 풍년일 때가 조심스럽습니다. 대부분 동네에서 싸움 났다. 그래서 가보면 잔치집입니다. 배 터지게 먹고 싸웁니다. 육손이 가득한 집에 떡 많이 먹고 술 많이 먹고 밥 일대로 기름진 거 배로 가득 채우고 왜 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알기로는 배고파야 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먹는 것 때문에 없어야 싸우는 줄 아는데 사람은 많으면 싸웁니다. 배부르면 싸웁니다. 넉넉히 먹고 할 일 없어서 그런지 싸웁니다. 그래서 잔치집에 꼭 싸우고요. 장사집에 실컷 먹고 꼭 싸우고요. 꼭 싸우는 일 보면 집에서도 보면 명절에 가족들 모여서 기쁘게 만났다가 흩어질 때 싸우고 흩어지는 가정 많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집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많다고 좋은 것만 아닙니다. 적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의 삶의 태도입니다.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이 명절을 맞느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가 살지 말고 내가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평 대신 조그마한 것에도 감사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불평하는 것은 참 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쉬운 길을 선택하지 말고 어려운 길을 선택하십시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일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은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능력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평과 원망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게으른 자들에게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감사의 능력은 게으른 자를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는 데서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묘미는 오래 참는 데서 찾아옵니다. 생명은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생명을 품은 것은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공산품 같은 거 그런 건 오래 참지 않아도 됩니다. 스위치만 누르면 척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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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장로님, 그죠? 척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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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장로님 내 공장에서 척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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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줘서 나오면 그냥 지게차로 실어서 보면은 100만 원입니다. 쉽습니다. 그냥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생명을 품은 거, 요 앞에, 교회 앞에 보면 대추나무에 대추가 많이 열렸습니다. 그 대추 열매는 생명을 품은 겁니다. 그 대추 열매 하나가 만들어지는 생명을 품은 대추 열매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기다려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대추 열매는 씨앗이 만들어져야 되고 생명을 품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을 품는 것은 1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생명이 없는 삶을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생명을 품고 더 나아가 영생까지 품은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기다림을 알아야 됩니다. 견뎌야 합니다. 할렐루야. 추석을 맞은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영생을 품기 원하려면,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생명을 품은 삶으로 나아가려고 한다면 기다림이라는 미학을 알아야 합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인생의 신비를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말 한마디로 공든탑을 무너뜨리지 말고 여러분 오늘도 기다리며 선을 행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이 모든 사람은 선한 사람에게는 참고 악한 사람에게는 참지 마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순기능으로 가는 차에게는 참고 끼어들게 하는 자에게는 참지 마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여러분, 이게 성향이 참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성향, 성질, 성품.
저는 주로 오래 참지 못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빨리 화를 내지요. 그런데 꼭 그러고 난 다음에는 꼭 후회를 합니다. 반드시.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잘 안 됩니다. 그죠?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그래서 반복적인 실수를 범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되돌아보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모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지금은 최선이고 다 옳은 것 같아도 참고 하루를 지나고 나면 생각이 또 달라집니다. 일주일을 묵히고 나면 또 생각이 달라집니다. 한 달을 지나고 그 일을 생각하면 더 좋은 생각이 만들어집니다. 더 좋은 생각이 만들어지고 순간 가졌던 생각을 보면 그렇게 그 생각이 어설프고 잘못될 수가 없습니다. 오래 참는 거 참 중요한 일 같습니다. 오래 참지 않고 참지 않고 좋은 생각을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참아야 좋은 생각을 선택합니다. 할렐루야. 하루를 생각하고 떠오르는 생각과 일주일을 참고 생각한 생각은 반드시 차이가 있게 마련입니다. 더 좋은 생각은 더 많이 참았을 때 가질 수 있는 은혜입니다. 오래 참지 않고 일을 저지르고 난 이후에 가장 큰 피해자는 자기 자신입니다. 어렸을 때 어머님이 저를 때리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놈아, 너 아프지? 너 때려서 너는 아프지만 엄마는 널 때려서 더 아파. 어렸을 때 진짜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해가 안 된 몇 가지 중에 그 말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속으로 말했습니다. 소심해서 겉으로는 말 못하고 겉으로 말하면 더 맞으니까 속으로 말했습니다. 안 때리면 되지. 아픈데 왜 때리나. 이해가 안 됐습니다. 장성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자라면서 아이들이 잘못을 저지릅니다. 때로는 징계하기 위하여 회초리를 들어 아이를 때립니다. 때리고 나면 좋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맞은 아이는 조금 5분, 10분 이렇게 지나다가 눈물 닦고 금세 필요하면 아빠! 그리고 와서 앵겨 붙습니다. 근데 말이죠. 아빠는 앵겨 붙는 아이를 덥석 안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피해자는 부모입니다. 부모는, 저는 적어도 그 아픔이, 그 고민이 한 4일쯤, 일주일쯤 가더라고요. 잠을 자면서도 내가 너무 심했나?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제가 정말 호되게 때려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때린 것은 교훈이 아니라 폭력이었습니다. 그것은 아이도 잊지 않았겠지만 저도 잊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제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감정을 행하는 것은 가장 큰 피해자가 자기입니다. 평생 미안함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선을 행하십시오. 가장 큰 수혜자가 선을 행하는 자기 자신입니다. 오래 참으십시오. 가장 좋은 생각이 자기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 번째 밥상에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항상 선을 따르라. 선을 따르면 감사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악을 따르면 후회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선도 악도 가장 큰 대상은 자기 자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하여 항상 선을 행하기 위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누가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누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세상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결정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요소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추수감사절은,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추석은 한국의 추수감사절이죠.